형사고소를 했는데 경찰이 증거를 직접 찾아오라며 불기소 의견으로 넘기겠다고 하나요? 정말 막막하실 겁니다. 최근에 저를 찾아오신 의뢰인도 똑같은 상황이었습니다. 충분한 조사 없이 사건을 종결하려는 수사기관의 태도에 좌절하고 계셨죠. 하지만 포기하기는 이릅니다. 저는 사건을 처음부터 다시 들여다봤습니다. 의뢰인이 제출했던 자료들 속에서 놓치고 있던 단서를 찾아내고 시간 순서대로 진술을 재구성해 사건의 흐름을 명확하게 만들었습니다. 때로는 이 타임라인 하나가 수사의 방향을 완전히 바꾸기도 하거든요. 새로운 전략으로 고소장을 다시 제출하자 경찰의 태도는 백팔십 도 달라졌습니다. 훨씬 적극적으로 수사에 임했고 결국 기소 의견으로 사건을 검찰에 송치했습니다. 그래서 변호사를 선임하는 거군요 라던 의뢰인의 한마디가 아직도 생생합니다. 억울한 형사사건 첫 대응이 중요합니다. 제대로 된 법률 전략이 상황을 어떻게 바꾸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